안녕하십니까. 장맛비가 주룩주룩 내리고 있는 후덥지근한 날씨입니다. 이 트렉스 차량이 쉐보레 거예요. 트렉스 차량이 엔진이 절름발이가 됐습니다. 딜딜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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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름발이가 돼서 들어왔습니다. 진단기로 진단을 해보니까 실화가 발생되었습니다. 실화라는 것은 불꽃을 튀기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건 다시 말하면 점화 코일이나 아니면 점화 플러그 둘 중에 하나가 고장이 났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런데 이 시기가 되면 점화 플러그라든지 코일을 동시에 갈아줘야 됩니다. 왜? 이 고열의 전자부품이기 때문에 이 코일이 고볼테이지를 12V로 가지고 만 단위의 고볼테이지를 발생시키는 거기 때문에 이걸 빼보면은 지금 현재 나온 게 이렇습니다. 보니까 여기 나오는 플러그를 이제 보호해 주는 이 고무 캡이 있는데, 이게 고착이 된 거는 이렇게 고착이 돼서 이렇게 따로 별도로 뺐습니다. 원래 이렇게 꽂아져 있는 건데 이렇게 꽂아져서 여기까지 들어가 있고, 그런데 중간에 이렇게 떨어진다든지 그렇습니다. 이거는 한마디가 아직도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한번 빼볼까요? 1번이 4번, 3번, 2번, 1번, 1번 실린더에 꽤 고착이 돼서 고무가 여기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coughs> 떼주고 나면 여기 점화 플러그가 보이는데요. 2번, 3번, 4번은 여기 빼놨습니다. 빼놨는데 보면 여기 3번이 아주 보면 너무 이렇게 녹도스럽고 그렇고요. 플러그가 3개가 각각 다 다릅니다. 이걸 보면은 플러그를 부분적으로 교환해서 쓰지 않았나, 플러그만 이렇게 해서 쓴 것 같은 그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점화 플러그 뿐만 아니라 점화 코일까지 완전히 신품으로 GM사의 신품으로 이렇게 교체할 생각입니다.
이걸 또 교체함에 있어서 이 플러그의 간극이 되게 중요합니다. 여기 보면은 플러그의 백금으로 된 요 앞에 끝부분이 백금으로 되어 있습니다. 백금 이리디움 플러그인데 이 백금으로 된 거는 수명이 좀 긴 편에 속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기에 있는 끝부분과 여기 부분에 이렇게 해서 떨어져 있음으로써 전기가 지나가면서 여기 더 못 가니까 여기에서 스파크를 일으켜 가지고 불꽃을 튀기게 되는데요. 이렇게 됐습니다. 이 간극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엔진 상태가 네 실린더가 균등하려면 이 간극 게이지를 가지고 미리를 전부 다 균일하게 해서 해줘야 되는데요. 이 플러그는 보니까 6.5 정도 됩니다. 그렇게 해서 플러그가 그 간극이 형성되어 있는데요. 1.0도 있고, 그게 6점이라고 하는 거는 0.65를 말하는 거죠. 0.65의 간극으로 이 차는 전부 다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간극을 균등하게 점화 플러그 가지고 이 간극 게이지 가지고 플러그의 간극을 맞췄습니다. 0.65 맞췄어요. 0.7, 0.6에서 0.7 그 사이로 이제 그 허용 범위가 되겠는데요. 차마다 좀 다릅니다. 국산 차들은 보통 1.0, 그 다음 1.1 뭐 그런 정도의 수준입니다만 그렇습니다. 여기도 이제 점화 코일이 와 있는데요. 코일이 이렇게 돼서 네 실린더에 해서 이건 일체형입니다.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 이 G 보면은 여기 이 부분이 점화 코일 플러그랑 맞닿는 부분인데, 여기 보면 파란 녹색이 뭔가가 묻어 있습니다. 뭐냐면은 고착 방지제입니다. 붙지 말라고. 예. 붙어버리면 아까처럼 이렇게 뺄 때 저 고무가 상해서 찢어지고 떨어져서 안 나오는 그런 경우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것뿐만 아니라 여기에 플러그를 끼우는 이 나사선에도 전부 고착 방지제를 칠을 해서 해줄 생각이고요. 자, 이렇게 플러그를 빼고 나면 이 플러그 홀 속에 여기 청소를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청소해주면 여기 보시다시피 까맣게 이렇게 플러그 내에 지저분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간에 이 네 개를 깨끗하게 청소한 뒤에 장착을 해서 부조 없이, 엔진 부조 없이 잘 운행하실 수 있도록 꼼꼼하게 잘 정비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헌차를 새 차처럼 만드는 인천 간석동에 있는 폴리텍카 정비센터입니다. 싸고 좋고 만족한 정비를 실현하고 있습니다. 저는 정비를 하고 있는 김병원입니다. 여러분 여름 더위에 건강하시고 좋은 나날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